반갑습니다. 조규호입니다. 어제 국민의힘에서 공천이 있었습니다. 공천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대구, 대구도 있었고 경북에도 있었고 부산에도 있었습니다. 부산에도 있었는데 다른 데는 자취해 놓고 경북에 그 공천 낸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은 경선했는 결과를 보면은 지금 경북에는 국회의원 자리 수가 선거구가 열세 개가 있습니다. 열세 개가 있는데 지금까지 확정됐는 거는 경선 확정되는 곳은 아홉 곳이에요. 아홉 곳 중에는 지금 포항 남 북구하고 남구 갈려져 있는데 북구에는 김정재 의원이 됐고 남구에는 김병욱 의원하고 이상희 의원하고 지금 경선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경선하면은 나오겠지만은 여기에도 아무래도 현역이 조금, 조금 낫지 않겠나 그래 보고 있고, 지금 제가 며칠 전에 방송을 했지요. 어? 국민의힘 곡소리 나는 티케이, 피케이 공천이 될 것이다 이랬는데 아무 현역에게 손끝 하나 못, 못 건드렸어요. 지금 경북에만 해도 열세 개 지역구 중에서 아홉 개가 지금 경선 확정됐는데 경선 확정됐는 것 중에는 포항 을이 남구 을이 지금 미정이지만은 여도 현역이 될 것 같으니까 아홉 개 됐는 것 중에 여덟 개가 현역 의원이 차지했는 거예요. 한 곳에 윤두현 의원이 사퇴했는 그 경산 지역에 조지현 그 젊은 사람이 나왔는데 여기에는 최경환 의원이 아주 여론이 여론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윤두현 의원이 나는 <laughs> 최경환 의원 보고 놀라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조지현 의원은 정말 에, 다음을 위해서라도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에, 여론 나오는 걸로 봐가지고는 상당히 지금 무소속의 최경환 의원이 여론이 상당히 좋아요. 이거를 만회해서 조지현 후보가 이기기에는 정말 짧은 시간이고 어, 또 나이 차이도 지금 마흔 살이 안 됐지 싶어요. 조지현 후보는. 그렇고 최경환 후보는 노장이고 자, 그래서 지금 최 한동훈 그, 어, 위원장이, 정 공천관리위원장이 뭐 말썽 없이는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아무 감동이 없어요. 아무것도 지금 손 하나도 못 댔잖아요. 그냥 있는 대로 미질벙거려 놓고, 어? 김기현이 그거 뭐 떨어뜨려야 된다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지만은 그것도 빼올렸고, 어? 뭐 공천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차라리 그만 이십일 대 국회의원 그대로 가야지. 지금 그래가지고 선거구 획정 문제에 걸려있는 영주, 영양, 봉화, 울진하고 안동, 예천, 구미시, 을, 그 다음에 군위, 의성, 청송, 영덕이 있는데, 여역에도 보면은 아직 뭐 경선 날짜가 나오지는, 여기는 경선 날짜도 아주 안 나왔지만은 여기도 보면은 영주, 영양, 봉화, 울진에는 지금 여기 민간인들만 하니까 현역이 없으니까 어차피 민간인이 하나 들어오겠지만은 안동, 예천이나 구미시, 을이나 군위, 의성, 청송, 영덕에는 전부 다 이게 현역들이 있어요. 그리고 박영수 의원이 갖는 음, 군위, 의성, 청송, 영덕은 이건 여기에 울진이 일로 올 것, 오늘 그 결정이 되겠지요. 또 이것도 결정 안 할지 몰라. 이것들 말이지. 이런 거는 지금 꼭 해야 되는 건 하지는 안 하고 말이야. 이거 공천에는 찾아먹는 거는 옳게 찾아 처먹고 말이지. 이따오 공, 이따오 국회의원 가지고 이십이 대 국회 무슨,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예? 여기도 지금 미정됐는 네 군데도 보면은 영주, 영양, 봉화에는 민간인들이, 민간인들 보니까네, 에? 민간인들이 되겠지만은 내가 지금 얘기하기로는 안동의 김형동 의원이라든가 저저게 구미라든가 청송, 영덕, 울진, 박영수 의원이라든가 김재원 의원 전부 현역들 아니래요. 이래 되면 결국은, 결국은 여, 경북에 십삼 개 선거구 중에 경산의 조지현 후보, 그 다음 영주, 영양, 봉화의 민간인, 이 두 사람만 바뀌었지 그대로, 그대로 짜놨어. 그대로. 어? 국민의힘 아주 정신 더 차려야 돼. 뭐가, 에? 곡설이 나는 뭐 티케이, 피케이가 뭐가 교체 비율이 얼마고, 교체 비율 이건 그냥 이거는 제로래, 제로. 이 따위, 이 따위 아직도 국민의힘이 이래놓고, 어? 무슨, 이 경북에도 이 판 바꿔야 돼. 바꿔야 되고, 경상북 도지사부터 바꿔야 돼. 이게 누대로 누대로 국민의힘, 이? 이 짜기만 해놓으니까 뭔가 좀 눈알 돌아가는 소리가 없어. 감, 막 좀 일하는 게, 하는다 싶은 게 없다고. 어? 안 얻는 거 하고 전쟁을 선포하지를 안 하나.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참 이거 이 경선 결과 발표됐는 거 보고 진짜 놀래기. 이, 그, 이 경선에 되면은 거의가 뭐 또 된다고. 어?
특히나 저 김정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영주의 부정선거 어? 지금 재판받고 있지만은 그때 그 경선 새로 해야 될 문제야. 그때 대한 경북 도당 하면서 일처리 얼마나 미숙했어요. 참 저런 사람도 국회의원인가 싶은 사람 또 올라오잖아 또. 아무리 영남에 인재가 없다기로서니 어떻게 이렇게도 없어가지고 이렇게도 못 바꿔놓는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문, 앞으로의 지금 공천 향방을 보면은 에, 영주 영양 봉화에 에, 지금 세 사람이 경합을 하고 있고 안동 예천에는 뭐 일곱인가 여덟인가 경합을 하고 있는데 이 향방도 보면은 뭐 저는 거의 눈에 보여요. 보이는데 뭐 우리는 뭐 단, 다른 그거 없다. 뭐 깨끗하게 한다 그러면서 뭐 어제 뭐 봉투 들고 왔다 갔다 하지만 그런 거 다 사람이 했는 게인데 뭐, 뭐 어떻게 저저게 정확, 저 공정하게 했는지 그런 것도 의심스럽지. 의심스럽지 말라고 어제 뭐 퍼포먼스를 그렇게 하는데, 에? 그거 전부 다 써가지고 봉투에 엮고 했는 거는 사람이 써가지고 엮고 했는 거지. 그 사람들의, 에? 심성이 얼마나 바른가, 정말 얼마나 양심적으로 했는가, 그런 거지, 그런 것이 문제지. 그런 퍼포먼스 한다 그래가지고 그게 공정한 선거로 비춰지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는, 적어도 저는 그렇게 봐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렇게 지금 공천이 교체 비율이 이렇게도 안 나와가지고 이재명이 지금 내일 모레 깜빵 갈 만한 사람도 지휘를 해도 이, 이런 공천보다는 그거는 지금 그래도 어? 말썽이 있기는 하기나 판을 흔들기는 흔들잖아요. 아무 말썽이 없다 하는 얘기는 결국은 그렇게 잘된 공천은 아니야. 그냥 있는 대로 그 자리 그 자리 메꿔놨는 정도지. 여기 지금 국민의힘에 지금 건드리는 게 어디 있어요. 이제까지 건드리라는 게 없어가지고 감동이 없다는 공천으로 얘기했었는데, 에? 했었는데 경북에 에? 티케이, 피케이에 여기에 곡소리 난다 그랬는데 곡소리 하나도 안 나고 어, 완전히 축제파이고 어, 샴페인 터뜨리고 있는데 무슨 공천을 뭐를 잘했어. 그냥 쓰다듬어 놨는 거지. 이십일 대 국회에 국회의원 그대로 쓰다듬어 놨는 거지. 이래서 국민의힘은 이번 선거에 얼마나 지지를 받을런지 모르지만은 정말 이렇게 아무 어? 감동 없는 이런 짓을 해서 국민들이 봐주겠느냐 이 말이야. 지금 여기 경북의 열세 개 중에서 열세 개 중에서 경산시의 조지현 후보하고 어, 영주 영양 봉화에서 나오는 이 민간인 후보하고 두 사람 빼면은 열한 명이 열한 명이 살아남은 거야. 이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어? 구십 퍼센트 생존이야. 이게 무슨 교체야? 이게 무슨 감동이야? 이게 무슨 곡소리야?
국민의힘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한동훈 그 말이지 뭐 비대위원장도 어? 그냥 뭐 나는 내가 안 했으니까 그래 됐을 경우다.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 사람 말을 잘하니까. 에? 또 그렇게 뭐 무시 방관했는 태도도 비상위 저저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의 에? 당무에 잘 봤다고는 볼 수 없지. 나는 뭐 보도자료 쓸 때만 알, 쓸 그런 상황까지 와서 알지 모른다. 그 말 되겠어? 뭐 맹 이만한 사람이 없어서 이마, 이만큼 올라왔다 이러겠지만은, 응? 그리고 지금 세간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들도 많잖아요. 어? 청와대 사람들은 몰살을 당하고, 어? 지금 어디 어떻게 돼 있는가? 청와대, 저게 조지현도 청와대에서 나왔는데 저거 행정관 출신이야. 행정관 출신인데, 아, 저기에 너무 강적을 만나가지고 무소속의 최경환 그 전 부총리 강적을 만나가지고 적어도 굉장히 어려워. 저게 우리 지역에 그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지어 가서 어? 어, 개소식에 축사도 하고 이래 했는 장소인데, 에, 지금 보면은 경상북도의 지금 열세 개 지역구에는 국민의힘이 열두 개, 에, 무소속이 하나가 될 가능성을 저는 예견하고 있어요. 뭐 그건 거의 그대로 갈 거예요. 그런데 아, 여기에 교체 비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교체, 에? 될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경북에 너무나 손을 못 대가지고, 응? 한동훈 위원장은 뭐 어디서 잘한다는 칭찬을 받을지 모르지만은 정말 이 공천만큼은 일한 게 없다. 일한 게 없어. 어? 이십일 대 국회의원 그대로 박아놨네. 짱 박아놨네. 에이, 이걸, 이걸, 이걸 뭐 지적에 공관에서 심사한다고 뭐, 뭐, 이거 애썼다고 얘기할 문제가 있나, 이거? 아, 오늘은 영, 뭐, 찜찜합니다. 찝찝한 그런 방송이었고, 별로 재미도 없었어요. 아주 무미건조하고 아주 맛대가리라고는 없는 국민의힘 공천 상황을 오늘 경상북도의 내에 있는 공천 상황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아이, 찝찝해. 예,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